불필요하게 고등학교 일 학년만 되고 난 다음에 이거 내신을 포기해버린다라든지, 아예 그냥 나는 정시로밖에 길이 없다라든지, 아예 그냥 논술밖에 길이 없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쉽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대한민국 최고의 입시 전문가 종로학원하늘교육 임성호 대표님을 모시고, 여러분 수시 다들 지원했잖아요. 수시 합격선을 그냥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이제 자주 뵈니까 좀 이제 친구 같은 느낌이 좀 편하시지 않나요?
예, 많이 편해졌습니다.
네. 대표님 표정은 굉장히 불편한 표정이신데.
아니, 원래 표정이 이래서.
아, 원래 표정이 그러셨나요?
<laughs>
아니 대표님 요즘 인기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으셔가지고 어떻게 어, 방송 많이 유튜브에도 출연하고 하시니까 피부가 더 좋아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제가 수영을 좋아하는데 수영장 물이 좋아서
네. <laughs> 네네. 아, 굉장히 네, 적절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자, 아 그건 그렇고요. 대표님 이게 사실입니까? 그 통합수능이 진행되고 삼 개년치 전수 데이터를 다 확보를 하셔서 분석 이제 마치셨다고 했는데 정말 믿어도 됩니까?
뭐 대학에서 공식 또 공시된 자료이고 하니까 사실은 이게 예전이랑 좀 달라진 게 데이터가 굉장히 지금 정밀하게 지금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학부모님들께서 정말 스스로 이제는 입시 전략과 결정을 할 수준까지 가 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할아버지의 경제력과 아버지의 어떤 그 뭐 뒷전에 앉아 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무관심이라고 그랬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요즘에 그 입시 설명회 때 보면 아버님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아버님들의 눈빛이 굉장히 살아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아버님들이 대체적으로 회사에서 보면은 여러 수치를 많이 보고 보고서 많이 만들고 뭐 엑셀 자료 매일 돌리시는 분이 제가 봤을 때는 입시에서는 성공하실 겁니다.
아, 맞아요. 네.
왜냐하면 모든 게 통계 데이터에 의해서 이제 가는 시대로 바뀌어졌기 때문에.
오, 예, 예. 또 공개가 다 되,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데이터를 보면서 어떤 분석 처리 능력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은 입시 기관보다 더 우수하죠. 그리고 진심으로 또 본인 자녀니까 얼마만큼 더 신경을 쓰면서 정말 영 점 일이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학생들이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고 또 부모님들께서 얼마나 많은 투자를 했겠습니까?
음. 예, 예. 예, 예. 어.
그런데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서 어떻게 보면 기업 회사에 다니시면서 이 숫자 많이 보시는 분들이 대학 입시는 정말 유리하다.
예, 예.
그래서 숫자에 관심을 가지시게 되면은 수시든 정시든, 그리고 대학의 어떤 학생부 종합전형에 그 복잡하다고 자꾸 얘기만 했는데 괜한 복잡함에 걱정을 한 것도 많을 겁니다.
네. 네네. 네네.
데이터를 보시면은.
음.
그래서 데이터가 여러 가지들을 시사하는 바도 있고 얘기하는 바가 있을 텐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고 숫자에 대해서 해석이 되면은 어떤 입시 컨설턴트보다 우수할 것이다라고 하는 것들은 시대가 바뀌어졌습니다.
아, 그쵸. 네.
그래서 아버님들께서도 이제는 관심 가지시고 숫자를 좀 보시고 엑셀 저장하시고 돌려보시고 소트시켜보시고 증강현실로 해보시고
대표님, 그러면 저는 어떻게 내일부터 엑셀 학원을 등록하면 됩니까?
뭐 기본적인 걸 다루시면 돼. 저희 같은 경우에 전국 이백 개 대학을 다 들여다봐야 되니까 그 자체가 복잡하고 하실 양이 많죠. 그런데 사실 한 자녀의 입장으로 놓고 보면은 대학에 가고자 하는 대학의 스펙트럼이 제한적이죠.
음. 네네네.
그러면은 엄청나게 엑기스를 또 추려낼 수도 있다는 거죠.
네. 아, 대표님, 그냥 대표님이 해주시면 안 되나요? 종로학원 하늘교육의 <laughs> 데이터를 분석해서 알려주시면 굳이 엑셀 직접 안 돌려도 어, 아버님들이.
아니 뭐 저희 저희 그러니까 저희 학원에 오셔서 만약에 그런 상담을 받으신다 하더라도 이제는 그런 어떤 데이터에 의해서 확인 받으시고 그 데이터에 의해서 뭔가 논리적 판단, 그리고 판단의 근거를 명확하게 하신다라고 하면은 최소한 손해는 덜 보겠죠.
예, 예. 음.
그래서 사실 보면 입시가 하도 전형이 많다가 보니까 손해보는 결과가 참 많을 수 있을 거다라는 안타까움이 있는 거죠.
예.
이제 통합수능 첫 해 결과도 보면은 A 대학이 B 대학이 앞섰다.
예, 예, 예.
사실 앞선 건 사실이다라는 거죠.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은 저 대학 갈 수 있던 학생이 저 대학을 못 가고 이 대학 가 있다. 이런 어떤 상황이 발생한 거를 그 학생 당사자, 그 학생 가족 입장으로 놓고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참 엄청나게 그건 재앙인 거죠.
예, 예. 그렇죠. 아, 근데 그런 일이 너무 비일비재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희 같은 데서도 정말 예측도 신중하게 잘 해드려야 되는 거고, 또 그런 예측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과감하게 좀 발표도 해줘야 되고, 또 발표에 대해서 이건 지나친 또 우려였다라고 하면은 즉시 해명의 데이터들도 대학 입장에서 좀 나와줘야 되고, 또 이런 또 관련 어떤 그 정책적인 분야에 계신 분들도 뭐 그게 국회가 됐든 뭐 어떤 기관이 됐든 이런 데 있어서도 정보 공개를 좀 더 명확하게 해주고 하면은 가장 그 피해자가 수험생인 거죠.
네네네. 네네. 네. 네.
그러면 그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것들은 대단히 중요한 거죠.
맞아요.
근데 지금도 그런 루머를 돌게 한다라든지 확인되지 않은 미확인 사실들이 돌면서 결론을 내리고 이게 최선의 결론인 게 아닌 걸로 판정이 된다라는 의심만 있다 하더라도 정말로 그거는 피해인 거죠.
음. 예, 예. 네. 음. 아, 그래서 대표님 오늘 좀 각오를 단단히 하고 오셨나요? 아, 오신 게 아니라 내가 왔구나 여기.
네.
네. 아, 여기 대표님, 네, 여기 종로학원 하늘교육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왜냐면 말씀해 주신 대로 사실 아버님들이 이렇게 데이터 분석할 수 있는 시대가 되긴 했지만 입시에서 바쁘시잖아요. 바쁘시고 엑셀을 내가 못하고 나는 저 한글파다, 잘 모른다, 엑셀 이제 그런 경우에는 우리 애를 위해서 못 해준다는 게 너무 가슴 아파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기 때문에 오늘 잘해야 됩니다.
네.
네, 오늘 최대한 그런 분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도 자녀분들 좋은 대학 가거나 아니면 학생 여러분들도 많은 걸 배울 수 있도록 좀 좋은 정보를 제가 각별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아빠가 되다 보니까 이런 영상을 보면 내가 만약에 못 해주는 부분이다 하면은 그게 그렇게 막 밥이 목구멍에 넘어가지 않... 아니, 밥은 잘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좀 마음이 내가 더 잘해줄 수 있었어야 됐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그러면은 삼 개년치를 빠삭하게 지금 다 분석을 하셔서 지금 보니까 여기 주변에 데이터 분석하신 게 정말 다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앞에도 데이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런 거 데이터 많이 보시면은 해석이 바로바로 되시나요?
이제 좀 많이 익숙해지는데 사실 저 데이터가 없으면은 말을 하기가 참 조심스럽습니다.
네네. 음.
그냥 내 혼자만의 예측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저 데이터를 가지고서 근거를 가지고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부분들은 저 학교 내신의 대학별 합격선이 의미하는 바는 당장 대학에 원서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초중 부모님들한테는 저런 데이터를 통해서 고등학교를 어디 가고 중학교를 어디 가는 것이 유리할 것인지 다 이게 연관이 돼 있는 거죠.
아, 오히려. 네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또 불필요하게 고등학교 일 학년만 되고 난 다음에 이거 내신을 포기해버린다라든지 아예 그냥 나는 정시로밖에 길이 없다라든지 아예 그냥 논술밖에 길이 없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쉽게 해서는 또 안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내가 이 대학에 갈 수 있다라는 거를 점수가 이만큼 부족해도 있을 수 있다 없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과거에는 그냥 특정 뭐 학원이라든지 특정 컨설팅 회사에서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라고 하면은 그게 그냥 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했었었죠.
네.
그런데 막상 결과가 나온 상황으로 놓고 보면은 그런 케이스는 백에 하나 정도가 생길까 말까 정도 케이스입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명확하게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준다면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네. 음. 예, 예, 예.
빨리 눈높이를 조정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더 좋은 어떤 결론도 있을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수치가 의미하는 바는 이번에 내신 합격선이 대학에서 이제 공지가 된 걸 보면은 이 교과서가 바뀌어지고 난 다음에 내신 체제가 나온 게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입니다.
네네. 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최근 이 개년치, 금년도 상황이 나오면 이제 최근 삼 년치가 중요하게 될 텐데 내년도 이제 고삼이 되는 학생들은 올해 입시 결과까지 최근 삼 년치 데이터는 대단히 중요하다.
네.
그래서 그 기복도 좀 봐야 될 테고 이렇게 되는데 올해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이미 수시 뭐 다 원서 썼기 때문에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작년하고 그 전에 이 년치를 봐야 되는데 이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게 수능에서는 이과 학생들이 앞선다.
예, 예.
그거 확인이 된 거죠, 작년도에.
그쵸. 예, 예.
특히 수학에서 앞서는 걸로 확인이 된 거고, 그러면은 이과 학생들이 좀 괜찮은 학생들이 많다.
이미.
이게 다른 과목도 있어 이렇게 얘기들이 많이 나왔죠. 그냥 이과 학생들이 수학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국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과학도 잘하고 사회도 잘한다. 이런 얘기들이 심상치 않게 나왔죠. 근데 이거 확인이 된 건 없는데 입시 결과가 나오고 그 가지고 있어 대화를 하는 거는 뭐냐면은 지금 서울 소재 사 년제 대학에서 내신의 합격선이 보면은 문과는 한 이 점 칠 등급입니다. 이 점 칠 등급 안에 들어오면 일단 인서울 안에 그 라인까지는 일단 들어왔다.
예, 예.
그런데 이과 학생들은 이 점 삼 등급을 맞아야 된다. 한 영 점 사 등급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죠.
오.
그러면은 이 얘기는 뭘 얘기냐면은 전국의 고등학생들을 다 모아놓고서 서울 소재 들어간 학생들을 다 모아놓고서 문과 이과 갈라치기에서 내신의 합격선을 평균을 까보면은 영 점 사 등급 정도가 이과 학생들이 앞서 있다는 얘기가 되죠. 그러면은 문과하고 이과하고 놓고 봤을 때 전 과목에서 평균적으로 영 점 사 등급 정도가 그 이과 학생들이 앞서고 있구나.
네.
그러면은 문과 학생들과 이과 학생들에서 이과 학생들이 내신 경쟁을 고등학교 올라가서 대단히 치열하구나, 이 상황 자체가.
네.
수능도 통합수능이고 고등학교도 통합 과목으로 이제 다 같이 이제 통합이 돼버렸죠, 문이과가.
예, 예.
근데 대학에 들어가는 경로는 이제 나눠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음.
이러다 보니까 이 내신 성적과 이 내신 성적이 같이 등수를 매기지만 들어가는 문은 다르게 이제 흩어지게 되는 거죠.
예, 예.
이 차이가 영 점 사 등급 정도가 차이가 난다라고 하는 부분들의 의미를 일단 받아들여줘야 돼야 되고, 그러니까 한 이 점 칠 등급 이내는 반드시 들어오는 걸 목표로 하라. 그 다음에 이과는 이 점 삼 등급 정도다.
네.
그러면은 내가 고등학교 선택을 한 데 있어서도 저기 가서 내가 한 이 점 칠 등급 정도를 맞을 자신이 있다 없다, 아니면 그 목표를 반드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과에서는 한 이 점 삼 등급이다. 요 정도를 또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
대표님, 그러면 이 점 삼 등급 정도 돼야 이과생은 수도권 가능하다는 건데, 서울권.
서울권, 서울권 수준대 예, 수도권 한 삼 점 칠까지 또 떨어지죠.
아, 예, 서울권에. 음, 그러면은 이과생이 어쨌든 등급을 더 높게 받아야 서울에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문과보다.
네.
그러면은 어, 이거 이과 했다가는 힘들겠다, 이렇게.
평, 평균적으로 이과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이과 학생들이 한 영 점 사 등급 정도 우수한 학생들이 논리적에 자연스럽게 학교에서 내신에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세워봤을 때 여기 일 등에서 한 삼십 등까지 정도는 대체적으로 이과 학생들이 다 차지를 하고 있고, 나머지 중간층 부분들은 좀 섞여져 있고 뭐 이런 구조란 얘기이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다기보다는 사실은 이과 같은 경우에 내신 우수한 아이들이 상대적으로 문과보다는 많다라는 거.
네. 음. 예, 예, 예. 음.
수능 아니라 내신에서도 차이가 있다라는 게 일단은 확인이 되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전과목에 있어서는 공부는 어쨌든 같은 학교 내에서 시험을 보더라도 더 잘하는 학생들은 이과다. 그러면은 그 이과적인 그 기질이냐 문과적인 기질로 놓고 봤을 때, 뭐 중학교 이전 단계로 놓고 봤을 때는 거의 학교 내신 성적이 전과목에 있어서 보면은 일반 또래 학생들보다는 그만큼 더 잘하는 축에 들어가는 상태가 되면은 학교 내신에서도 이과를 갔을 때 유리하게 되고 이런 어떤 정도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면 대표님, 그 수시 합격선을 다 놓고 봤을 때 딱 한마디로 가장 중요하게 어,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뭐가 있을까요?
작년에 통합수능에서 이과가 문과보다 점수가 높았죠.
네.
수학에서. 그래서 점수가 높으니까 이과가 문과로 넘어오면 합격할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 이과에서는 저 대학 C대학 정도인데 문과로 넘어오면 A대학 갈 수 있기 때문에 막 서울대 같은 경우 절반 정도 이렇게 나타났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게.
예, 예,
그러면은 과연 앞으로 내신이 한 영 점 사 등급 정도가 이과가 앞서 있는 상황이고 이과 학생들이 점점 더 늘어나서 거의 절반까지 가 있는 상황인 거죠. 이랬을 때 이과 학생들이 수시에서도 문과의 원서를 내는 것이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런 어떤 그 문제 제기가 가능하죠.
예, 예.
그리고 문과적인 학과이지만 이과적인 특성이 있는 학과들도 지금 현재 있죠. 뭐 수리 관련된 부분들이 편제되어 있는 어떤 학과라든지 또 이과 학생들에게도 매력이 있는 문과 학과들이 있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이과에서 문과에서 수시의 교차 지원도 제가 봤을 때는 이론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고, 반대적인 입장을 놓고 봤을 때는 어떤 진로 적성 분야 이런 분야가 안 맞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 감점을 받을 소재도 충분히 있다라고 반대편에서는 주장을 할 수도 있지만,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도 상당수의 학과들에서는 이과생이 문과로 교차 지원을 실제 한 것으로 저도 몇 개 대학에서는 확인이 지금 되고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문과 학과인데 지원자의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과생이라는 것들도 어느 정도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전체적인 평균적인 의미로서 이과에서 문과 교차 지원이 한 뭐 일, 이십 퍼센트대 정도 됐다라고 하면 그 비중이 앞으로는 점점 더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수리적인 부분들이 이과의 특성으로 봤을 때는 우수한 학생들이 들어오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되는 상황에서 굳이 대학에서 이걸 마다할 이유가 있을 것인가라는 게 어떻게 보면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외고 학생들이 자연계 못 가게 장벽을 막아치는 어떤 강도 높은 조치를 하지 않는 이상에는 예전에 외고 다니는 학생들도 의대 가는 시절이 있었었죠.
네. 예, 예.
그러면 앞으로 수시에서도 이과생이 문과로 넘어오는 케이스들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적인 시스템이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점점 더 우수한 학생들이 대학에서도 학교 내신을 까봤더니 이과 학생들이 내신 성적이 더 좋다. 그럼 대학에서도 계속 앞으로 이 자료를 이제 공개를 해야겠죠.
예, 예.
그러면은 평균 점수의 내신 등급이 우수한 학생들이 들어와 있다는 지표 자체를 계속 공개를 해야 된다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내신 우수한 학생들이 이과생이 들어왔을 때 그런 어떤 기회적인 측면도 있을 수가 있고, 또 그 좋다는 이과를 마다하고 문과까지 우리 대학에 올 정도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굳이 이걸 진로 적성이 안 맞다고 막을 이유가 있겠냐라는 거.
음.
그리고 여러 가지 측면으로 놓고 봤을 때는 현행 입시 체제로 놓고 보면 수시의 지원 패턴도 이제 바뀌어지기 시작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미 변화는 시작됐다.
아,
지금까지 이게 사실로 안 드러나서 그렇지, 또 만약에 정책적인 그 관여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데이터 공개도 좀 요구를 하시면서 좀 공개를 해주고 한다라면은 수험생들하고 학부모들에게도 또 문제 제기가 되고 불필요한 또 고민이 시작될 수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 명쾌하게 정리를 해줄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정보 요구라든지 뭐 그런 데이터들도 저는 한번 공개해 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네네. 네네. 네. 대표님, 사실 아까 저희끼리 이제 말씀 나눌 때는 공개할 수 없는 대학의 어떤 기밀 데이터들 이런 것까지도 지금 확보하셔가지고 분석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확보했다기보다 일종의 저희들도 나름의 여러 가지 이제 확인을 해보는 이제 있죠.
음, 네네.
그건 뭐 어디든지 다 하고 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어떤 그 우려, 예전에도 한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이과에서 문과로 정시에 넘어올 수 있겠느냐라는 문제 제기를 했는데, 지금도 이과에서 문과에 수시 지원을 할 수 있겠냐라고 한다면 굉장히 강도 높게 반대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 또 전문가분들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수치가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유의미하게 지금 흐르고 있다라는 거.
음.
그리고 어떤 대학이 매년마다 합격선을 공개를 해야 되는 좀 의무감에 지금 시-, 좀 힘들어하고 있을 텐데, 굳이 우리 대학에서는 내신 좋은 학생들을 마다할 이유가 있겠냐라는 그와, 그리고 저 수-, 수학자라고 과학자 학생들 이과에 들어왔을 때 이 학문적인 적성에서 만약에 못 찾아갈 것이다라고 특정할 수 있는 근거도 지금 없다라는 거죠.
네네. 예, 예. 그러면 정시에서는 이미 이제 이과생들이 엄청나게 문과 쪽까지 거의 점령을 했잖아요. 수시도 거의 그 정도 선으로 이제 가게 될까요?
특정 학과들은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특정 학과까지 검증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어쨌든 이과적인 기질의 학생들에게 매력에 갈 수 있는 학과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예, 예, 예. 예, 예.
그런 학과들은 제가 봤을 때는 높아지는 이 흐름을 차단하기에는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거. 점점 더 취업이 어려워지고 뭐 복수 전공도 해줘야 되고 하는데 수학적인 부분, 수리적인 부분들의 능력이 있고 컴퓨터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도 능력과 관심이 높고, 이런 학생들이 문과의 특정 학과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많은 어떤 커리큘럼이 편성되어진 학과다.
예, 예.
굳이 왜 마다할 것이냐라는 거. 대학 입장에서. 내신 성적도 좋고 저런 어떤 그 분야도 잘하고 있다.
오히려 또 뽑아야 되는 거죠.
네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문이과 통합의 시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흐름들인 거죠.
네. 아, 그럼 수시도 이제, 이제 더 더 가속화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내가 저 학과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쭉 뭔가를 해왔습니다.
음.
그 학생들이 정말 얼마나 많겠냐라는 거. 학교 내신 성적과 수능 점수에 따라서 학과가 얼마나 지금 아침 저녁으로 달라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어떤 특정 학과만을 위해서 쭉을 해온 거를 가지고 전공 적합성에 맞다 안 맞다.
예, 예. 음.
어떻게 보면 너무 기계적인 어떤 적용이고, 그걸 만약에 주업이 되신 분들한테는 사실은 그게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네네.
그런데 현장에서 냉정하게 놓고 봤을 때 전공 적합성에 맞게끔 그 학교 생활 기록부를 그렇게 철저하게 관리를 한 학생이 정말 예체능 말고는 있겠냐라는 제 생각은 듭니다.
음. 아, 이제 교육 당국에서는 사실 모든 학생들이 좀 그렇게 하길 바라는 거잖아요. 꿈을 일찍부터 찾아가지고 거기에 막 정말 몰입해서 뭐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그런 거를 원하는 것 같긴 한데 실제 현실은 사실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꿈도 계속 바뀌고.
이런 우려도 사실은 그런 우려에 지나치, 지날 정도다. 아니요, 또 이게 또 교육적으로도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명확하게 또 공개도 하고 또 해명을 할 필요도 있는 거고 앞으로도 그렇게 돼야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음. 네네. 네. 대표님, 그러면 합격선을 좀 아예 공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합격선에서 또 한번 들여다봐야 될 거는 지금 최근 한 삼 년 동안 계속적으로 대학에서 그 입시 결과를 공개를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학생부 교과 전형이 정말 학교 내신 성적이 좋았던 그 정량적인 지표가 대단히 좋았던 학생들이 가는 거고, 학생부 종합전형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 것들이죠. 내신이 안 좋더라도 서류가 잘 돼 있다라든지.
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점점 더 정량적인 지표로 교과가 됐든 종합전형이 됐든 학교 내신 등급적으로 지금 현재 수렴해 가고 있는 과정이지 않느냐라는 거. 그만큼 학교 내신 등급이 중요하다라는 거.
음.
그래서 지금 한 이 등급, 삼 등급이 왔다 갔다 그럴 것으로 보여지만은 학교 내신이 합격선이 높아진 학교가 있고 또 오히려 더 떨어진 학교들을 보면은 그 레인지 자체가 영 점 삼, 사 등급 정도로 벗어나질 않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학과로 또 좁혀본다라고 하면은 갑자기 사 등급 됐던 학생들이 이 등급으로 되고 이 등급 합격했던 학생들이 뭐 오 등급으로 되고 이런 변동폭이 굉장히 급등락하는 학과들도 보면은 어, 주요 한 이십 개 대학을 또 앞쪽에서 뒤져보면은 내신 등급이 한 플러스 마이너스 이 등급 정도 이상 대 차이가 나는 거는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학과 미만입니다. 다시 한번 거의 없다는 얘기가 됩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만큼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내년도 올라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참 학교 내신 관리를 얼마만큼 잘해놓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최근 삼 년 입시 결과로 놓고 봤을 때는 대단히 중요하다.
네.
정량적 지표 자체가.
네. 예, 예.
앞으로의 변화 방향 자체도 정량적인 지표가 지금 우선시 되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입시 결과의 결론적인 놓고 봤을 때는 어, 이과가 문과보다 앞서다. 이과가 문과의 수시에 지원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요행을 바라는 큰 어떤 건 변화, 어떤 서류 심사 내용을 가지고서 이게 한 삼 등급, 사 등급을 극복을 했다 안 했다 이런 부분들은 최근에 공개한 데이터들로 놓고 봤을 때는 일반화하기는 대단히 어렵다.
음.
그만큼 정량적인 지표로 수렴해 나가는 과정에 지금 놓여져 있고, 이러한 추세는 대학들이 매년 종합전형이 됐든 교과전형이 됐든 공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공표 수치가 낮아지고 떨어진 거에 대해서 납득을 하기가 어렵겠죠.
예, 예.
그렇다고 저 대학이 뭐 다 정말 우수한 고등학교 애들만 우리는 뽑았기 때문에 내신 성적이 좀 안 좋은 학생도 들어왔습니다라고 하는 데이터들도 명확하게 공개를 지금 현재 못하죠.
네. 음.
그러면은 저 학교는 내신 성적이 우수하지 않더라도 붙었던 대학이 되는 거고 점점 더 수준이 떨어져 오고 있구나.
예, 예.
이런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어.
그럼 대학 입장으로 놓고 봤을 때도 교과 전형이 됐든 종합 전형이 됐든 점점 더 정량적인 지표에 수렴해 나가는 과정일 테고, 근데 이 주장들을 누구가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서도 사실은 얘기는 백팔십 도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서류 심사하고 전공 적합성에 맞게끔 자기 학생부를 잘 기록한 중심적인 관점에 있는 분들한테는 제 얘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될 테고, 이과에서 수시의 문과 교차 지원이 입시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예. 음.
다만 전체적인 흐름의 그 결과값과 지금 앞으로 변화되는 것들과 지금 각 대학들이 놓여져 있는 상황과 그리고 문이과의 학생들의 어떤 그 학력에 대한 어떤 분포의 특성으로 놓고 봤을 때는 굉장히 달라질 부분들도 앞으로 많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네. 아, 대표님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지금 말씀 듣는 와중에 아, 제가 좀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대학 가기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대로 보면은 이과생들은 내신 경쟁이 더 치열해졌고, 그리고 또 문과생은 문과생대로 이과생들이 수시에서도 넘어오니까 문과로 대학 가기 더 힘들어졌고, 과거에는 정말 뭐 외고나 이런 애들이 문과에서 뭐 상위권을 차지하니까 그 친구들 좀 두려워했는데 지금 이과생이 정말 네, 거의 몽고족의 침입이네요. <laughs> 네, 게르만족의 대이동 같은 느낌인데 아, 수시도 이렇게 되니까 참 학생들 많이 힘들겠다, 학부모님 힘들겠다는 생각이 더더욱 듭니다. 마지막으로 뭐 전반적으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딱 하나 한 가지만 좀 요거는 기억해 줘야 된다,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은 그 내신의 합격선에 대한 어떤 수치 지표를 명확하게 머릿속에 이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 해 동안 입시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점점 더 학교 내신 등급의 중요도가 높아지는 추세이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무시하고서 뭐 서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만회를 할 것이다라고 하는 부분들의 변수들은 점점 더 지금 현재 없어지는 추세다. 그만큼 학교 내신 등급이 중요한 추세로 가고 있는 거고, 또 이과에서 문과 교차 지원 정말 조심스럽게 얘기는 현재로서는 저도 하고 있지만 이과에서 문과를 지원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문과 학생들은 앞으로 이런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가 이과적 특성에 맞는 학과여서 이과 학생들이 얼마만큼 넘어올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염두는 해둬야 되는 거고, 대학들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좀 정보 공개를 좀 명확하게 좀 해줬으면 하는 좀 바람도 있기도 합니다.
음. 예, 예. 네. 저는 솔직히 제가 지금 수험생이고 문과 학생이라고 하면은 수시로 이렇게 이과 학생들이 모든 문과의 모든 과로 다 넘어오진 않잖아요. 특정 이과생들이 주로 선호하는 문과학과가 있잖아요. 그런 데는 좀 지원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그만큼 학교 내신도 엄격하게 생각을 보수적으로 아주 우수하지 않을 경우에서 조금은 어, 재고를 좀 해봐야 되는 거고, 그런 이과적인 학생이 문과로 넘어올 수 있는 학과는 뭐 상식적으로 좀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뭐 수리적인 부분이 좀 강조가 된다라든지 뭐 컴퓨터 관련 부분들을 잘 다룰 수 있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더더욱 그런 학생 넘어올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예, 예. 어, 어쨌든 지금 굉장히 현실적인 이야기 임성호 대표님과 말씀 많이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 좀 걱정이 되시긴 할 텐데, 예, 저희가 또 좋은 내용 준비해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어떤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